이제 사십오 번 기재되어 있기로는 최상목 기재부 장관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제구 차 공판에 증인으로 출석하여 그런 말, 즉 최상목 장관께서 이상민 장관께 너는 예스맨이니까 no라고 말 못했지라고 하는 말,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없다고 증언하는 사실 알고 있는가, 이렇게 이제 그 신문상은 기재가 되어 있는데 변호사님께서 물어보실 때는 최상목 총-, 장관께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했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서 예, 한 적이 없다고 질의한 게 맞으신지 좀 여쭤보고자 합니다. 예, 어, 일단 변호사님께서 그렇게 질의를 하신 것이라면 사실과 다른 것이 우선 증거 순번 팔백십이 번, 어, 최상목 장관에 대한 증인신문조서 이십이 쪽을 보면 이제 검사가 이상민 장관한테 너는 예스맨이니까
잠시만요. 그 혹시 그 증거로 채택이 된 것인지는 먼저
그거 채택했습니다.
예, 채택됐습니다.
예, 채택이 됐어요. 제시해 주시죠.
자, 보시는 것처럼 순번 팔백십이 번 수-, 어, 최상목 장관에 대한 진술조서, 아, 증인신문조서 이십이 쪽입니다. 이상민 장관한테 넌 예스맨이니까 no라고 못했겠지 이런 말씀하신 기억 있으십니까? 라고 이제 검사가 물어보니까 장관께서 그 부분은 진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 장관께도 제가 비슷한 상황에 쓴소리 했던 것하고 말씀을 좀 뭐 얼버무리시고 이 장관이 먼저 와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또 같이 좀 더 우리가 만류해야 되지 않겠냐는 상황에서 저는 좀 더 격앙됐다고 표현을 드릴까 화가 났다고 표현을 드릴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강하게 쓴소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라고 증언을 하셨고 너는 예스맨이니까 no라고 하지 못했겠지란 말 한 적 없다라고는 증언하지 않으셨거든요. 어, 증인께서는 최상목 장관께서 어떻게 증언했는지는 잘 모르시는 거죠.
어,
이 한덕수 장, 한덕수 총리님 재판 때 이제 최상목 장관께서 증언하신 부분인데,
뭐 저렇게 정확한 워딩까지 기억은 못하지만 그냥 저런 취지로 어, 증언한 거는 제가 그 동영상에서 봤습니다.
예, 예. 예. 실제로 최상목 장관께서는 그 조사 당시에도 정확한 워딩은 기억나지 않지만 뭔가 좀 강하게 질책했다는 말씀하셨었는데 증인께서는 이 당신 예스맨이니까 no라고 말 못했겠지라는 워딩을 어, 증인께서는 들은 대로 그대로 증언하고 계신 거죠.
제 기억나는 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제가 조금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증인한테 물어보실 건가요? 일단 그 부분 정리하고요. 제 증인한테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
제가 재판장님 죄송합니다만 지금 중요한 사안입니다.
아니, 잠시만요. 아니요, 잠시만요.
근데 시간에 쫓기는 건 알겠습니다.
잠시만, 아, 피고인, 피, 아니, 아니, 변, 변호인, 변호인 잠시만요.
그런데 저 재판장님,
일단 증인한테 물어볼 내용 제가 다 물어보고 양측에서 주장하실 내용은 제가 따로 들을게요.
일단 증인 고 아까 전에 말씀하실 때 피고인하고 요 그 계엄 선포 전에 국무위원들 모였던 게 국무회의인지 여부에 대해서 어 그게 국무회의로 볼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논쟁을 하신 것처럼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게 혹시 어느 시점에 어떤 맥락에서 그 말씀을 나누셨는지, 그리고 그 주변에 누가 있고 맨 마지막에 어떻게 이야기가 정리됐는지 그 부분만 좀 기억나시는 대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하시죠.
그 십이월 사일 새벽에 비상계엄 해제 결의 국무회의가 끝나고요. 일어서 나가려고 하는데 총리님이 아, 나가지 말고 다들 좀 모여라. 그래서 그 선체로 한 십여 명의 그날 참석했던 국무위원들이 빙 둘러선 상태에서 어, 간밤에 국무회의를 어떻게 에, 저, 그 성격을 규정해야 될지 에, 심의가 있었던 것으로 봐야 될지 의견을 물어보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는 국무회의가 있었다고 볼 수 없다라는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고, 그에 대해서 이상민 장관님이 에, 어폐가 있는 거 아니냐, 뭐 국무회의가 있었던 걸 없었다고 제가 그러니까 에, 그, 그 부분에서 말씀을 하셨고, 에, 그 맥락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한 변호사님, 지금 증인한테 물어보실 게 있으신 거예요? 일단 증인 신문 마무리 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좀 잠깐 좀 예, 예.